걱정이야 난, 너가 다행이야 난 나가. 그룹 볼빨간 사춘기를 탈퇴한 가수 우지윤이 최근 발표한 신곡에 의미심장한 가사를 남겼다. 지난 18일 볼빨간 사춘기를 탈퇴했던 우지윤은 낯선 아이라는 예명을 통해 앨범 오서커를 발표하며 가요계에 복귀했다. 공개되자마자 SNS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앨범에 수록된 곡의 가사가 볼빨간 사춘기에 남은 안지영을 저격하는 것이 아니냐는 논란이 발생했다. 곡인 도도의 가사는 넌 날 밀어버리곤 세트포인트 그대로 가로채 악몽이라는 내가 마지막까지 내가 이기적이라 내가 걱정이야 난 너가 다행이야 난 나가 등으로 채워져 있었다. 다른 트랙인 섬에는 빈칸에 채우든지 말든지와 같은 가사가 있는데 이는 안지영만이 남은 볼빨간 사춘기가 지난 5월에 발표했던 빈칸을 채워주시오라는 노래를 저격한 듯한 느낌을 준다. 누리꾼들은 가사만 봤을 때 딱 봐도 누군가를 저격하는 것만 같다. 이게 저격이 아니면 뭔지 둘이 진짜 뭐가 있었나 보다라며 두 사람의 불화설에 주장했다. 이들은 섬의 가사에 나와 있는 빈칸에 채우든지 말든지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하라는 조언 아니냐. 본인들이 아니라는데 뭐라 하지 말자고 말했다. 반면 응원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는 누리꾼도 있었다. 의 불화설이 논란이 되자 안지영은 직접 해명에 나섰다. 지난달 14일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했던 안지영은 데뷔 때부터 4년간 함께했다며 사이가 안 좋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게 아니다. 잘 지내고 있다고 전하며 우지윤과의 불화설을 해명하기도 했다.